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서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하나님께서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께서도 몸소 인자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이 짧은 두 구절 가운데서 반복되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찾아볼 수가 있죠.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영광을 받으셨다. 영광을 받으셨으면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곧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 본문에서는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되어져 있는 이것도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두 구절에서 영광이라는 말이 총 5번 사용되어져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이 영광을 받았고 받으셨고 받으셨으면 영광되게 하실 것이고 그렇게 하실 것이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 영광을 받으신 것이 이제 과거적인 표현으로 3번이 사용이 되었고, 영광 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하실 것이다 하면서 이제 미래적인 표현으로 2번 사용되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태냐면 아직 잠시 동안 너희와 함께 있겠지만 곧 있으면 찾게 되는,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게 되는 이 죽음의 상황이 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영광 되게 하신 과거와 그리고 영광 되게 하실 미래, 그리고 이 사이에 있는 현재의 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예고, 이게 이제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이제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과거의 미완료의 표현과 그리고 미래적인 표현들을 이렇게 동시에 사용했을 때에 어떤 하나의 큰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미래, 현재, 과거가 하나로 통합되어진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본질, 하나님의 본질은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도 오실 분이시죠. 그분께서 계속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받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앞으로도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영광의 최종적인 순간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는 이미 예고된 미래의 사건이지만 이미 영광 받으신 분께서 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리고 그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광을 이 십자가를 통해서 받으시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단순히 이제 영광의 차원을 떠나서 십자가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 영원한 시간을 초월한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영광스러우심 가운데에서 십자가를 지시게 될 텐데 잠시 동안은 너희와 함께 있겠지만 제자들이 갈 수 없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곳으로 가시기 전에 명령 또 새 계명을 주십니다. 그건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계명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새 계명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구조도 살펴보면 너희가 사랑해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해라, 사랑하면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요한의 특별한 이런 언어적인 표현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내용적으로 살펴보면 제자들을 향해서 사랑하라라고 그렇게 읽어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굳이 여기에서 이제 제자들로 사랑을 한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을 때에 십계명에 대해서 그리고 이전의 율법들에 대해서 두 가지로 정리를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이 이제 계명의 완성이다. 그래서 사랑이다라고 말하신 것을 우리가 다른 복음서 본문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새 계명이라고 하는 것이 이 십계명을 당연히 떠올릴 수밖에 없고 그것을 대신할, 대체할 계명을 주신다면 이 하나님 사랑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이 본문에서 다시금 가지고 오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겠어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 서로 사랑의 조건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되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을 사랑하셨죠. 발을 먼저 씻어 주셨고 제자들을 향한 그 사랑을 먼저 보여주셨어요. 그 받은 사랑을 가지고 제자들과 서로 사랑함과 그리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 이런 모든 사랑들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형제들 간의 어떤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새로운 계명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일 텐데, 물론 이제 제자들의 사랑이 이웃 사랑이겠죠. 어쨌든 이런 사랑이 가능해지기 위해서 이제 이 사랑을 먼저 경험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너희를 사랑한 예수님의 그 최고의 사랑의 표현은 어디에서 드러나느냐 하면 십자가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까도 살펴본 것처럼 이 십자가가 영광의 완성인 것이고, 이 영광에 완성된 십자가를 통하여서 사랑받은 사람들이 이 새로운 계명을 살아내고 또 가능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렇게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 영광스러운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 사랑했을 때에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결국에는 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헌신과 죽음까지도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본받아서 그와 같이 우리가 사랑했을 때에 비로소 예수님의 제자인 줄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실 때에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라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 가운데에서 베드로가 답변을 하기를, 주님 왜 지금은 따라갈 수 없습니까? 나는 주님을 위하여서 목숨이라도 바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지금 생각하기를 예수님이 못 따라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죽으러 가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예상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죽음을 예상할 수는 있었지만 지금 베드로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대의를 위해서라면 내가 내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그 앞에 서서 내가 앞장서서 그 일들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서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다는 말이냐? 이제 꾸짖으시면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여기에서도 이제 원리를 발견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먼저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써 그 뒤에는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먼저 죽지 않으셨는데 먼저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원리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신 후에야, 그 후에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죽음 이후에 부활이 가능해진다는 것을, 이 원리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잘못했다가는 우리의 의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질러 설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를 통하여서 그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사랑을 멈추지 않으실 겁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는 새로운 계명 가장 상위의 법으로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의 사랑이 점점 확장될 때 예수님의 사랑하심은 더 풍성하고 놀랍게 우리의 삶에 경험될 겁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먼저 그 사랑에 우리가 흠뻑 젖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사랑하심을 경험하지 않은 채 우리의 의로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십자가와 상관없는 사랑입니다. 십자가와 상관없는 사랑은 교만과 배신을 낳게 될 뿐입니다. 오늘 베드로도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 자기 의로 먼저 사랑할 것처럼 이야기했던 베드로는 실수하고 실패하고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기에 이르릅니다. 예수님의 먼저 사랑하심을 경험해야 진짜 참된 헌신과 사랑이 가능해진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먼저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십자가를 우리가 깊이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 그 십자가 사랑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사랑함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깊이 경험하고 우리가 경험한 그 사랑을 세상의 사랑으로 표현하여서 참된 주님의 영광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영광 아래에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에 깊이 경험되어서 우리의 삶이 그 사랑을 표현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세상 가운데 전할 수 있는 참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사오니 그 사랑을 전하는 자로 오늘도 최선 다해 살아가도록 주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